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살리는 것은 영이다. 성령이 우리를 살린다. 우리의 생명, 생기를 준다. 육은 무익하다. 육적인 일, 물리적인, 물질적인 일, 세상 일들이 우리에게 생기를 주고 기쁨을 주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성령이요 생명이다. 여러분, 성령을 막연하게 그냥 뭐 구름 잡는 그런 그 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진리의 영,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진리의 영, 말씀의 영이 바로 성령인 것을 깨닫고, 성령 충만은 예수님 말씀 충만이다. 아멘이죠. 그러할 때 예수님 말씀으로 충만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살게 된다, 살리게 된다. 죽으면 뭐 예수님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이건 살았다고 하나 죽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 사람들 삶 비참하죠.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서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예수님 말씀 무시하고 살면 뭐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야, 여자를 보고 나쁜 마음 품지 말아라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무시하고 자꾸 제 욕심을 따라가면은 그 생기가 소멸돼 버립니다. 절대로 우리 주님께서는 생기 충만, 기쁨 충만, 천국 충만 하는 길을 다 가르쳐 주신 건데, 근데 그 길을 무시하고서야 우리가 어찌 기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사탄 마귀 충만하고 사탄이 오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우리 생기를 다 빼앗아가 버린다. 여러분들 다 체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 말씀이 바로 성령이요 생명이요 천국의 생기요 천국의 권능인 것을 깨닫고 주님 말씀을 먼저 잘 간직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 뜻대로 사는 가운데 참으로 말씀 속에 있는 천국의 생명, 참되고 완전하고 영원하고 강력하고 풍성하고 충만하고 생기 가득하고 기쁨이 충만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요 제일 중요한 것, 제일 귀하고 존귀한 것, 영광스러운 행복한 건 바로 이겁니다. 천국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 성령의 충만, 말씀의 충만, 진리의 충만이다. 아멘이죠. 우리 사도 바울도 에베소 6장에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셨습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이 성령의 검이다. 사탄 마귀를 다 물리칠 수 있는 길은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이다. 성령의 검을 가지라. 사탄 마귀를 물리치기 위해 성령의 검을 가지라 하였으니 예수님 말씀이 성령의 가장 강력한 검인 것을 깨닫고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 말씀을 선포하며 전진하면은 사탄 마귀 권세는 다 물러가고 우리 앞에 그 천국에 이르는 길이 환히 열리는 체험이 우리 모두의 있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우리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사랑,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실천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놀라운 천국의 비밀이 깨달아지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기쁨 가운데 천국의 생명 생기가 충만히 부어지는 가운데 가장 귀하고 복된 삶을 산다는 걸 잊지 말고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오늘 본문 말씀대로 살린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 진리의 성령 곧 생명인 것을 깨닫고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마음에 간직하고, 간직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축복이에요. 주님 말씀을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묵상하면 천국의 평화가 임하고 힘이 솟고 정말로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거든요. 요한복음 15장 3절 주님께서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다 했는데 정말로 기도할 때도 주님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거죠. 주님 말씀 생각하면서 주님 말씀대로 못 살았으니까 회개합니다. 근데 앞으로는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이것이 최고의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 기독교 복음 진리 충만, 생명 충만, 네, 길은 바로 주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충만인 것이고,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 말씀을 순종할 때 한 가지, 한 번 순종하면은 기도를 순종하느라고 1시간 걸렸다 그러면은 기도를 100시간 한 것보다 만 시간 한 것보다 낫습니다. 정말로 그 말씀이 내 인격이 되고 심령이 될 때 예수님 말씀의 권능, 예수님 말씀이 뭐라고요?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성령의 말씀, 이 말씀의 권능의 사람이 될 때 가장 귀하고 복된 삶이 펼쳐지는 걸 잊지 말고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간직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